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백우진의 그 돈의 세계에 대해서 그 타이틀은 파워에이드의 그 도전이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. 그러면 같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그 투자자 워렌 버핏은 코카콜라를 즐겨 마신다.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코카콜라의 그 대주주다. 그는 코카콜라 이사로 무려 17년간 재임했었다. 오마하의 현인도 또 실수한다. 코카콜라가 2000년 퀘이커오츠를 인수하지 않기로 한 결정을 버핏이 주도했다. 퀘이커오츠는 2001년 경쟁사 펩시코로 넘어갔다. 퀘이커오츠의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는 그 1위의 그 브랜드로 매출 증가율이 연간 두 자리 숫자에 달했다. 반면에 그 코카콜라의 파워에이드는 힘을 못 쓰는 상태였다. 그 게토레이를 앞세운 펩시코 주가가 기세를 이렇게 올리는 동안 코카콜라의 주식은 횡보한다. 버핏은 이 기간에 코카콜라 투자에서 재미를 못 보고 2006년 이사직에서 물러난다. 게토레이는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탄생했는데 이 대학의 풋볼팀 게이터스의 부코치는 1965년 여름 훈련한 후에 그 선수들의 그 컨디션을 어떻게 하면 빨리 회복을 시킬까 고심을 했다. 그의 의뢰를 받은 이 대학의 연구진이 염분과 그 당분을 이렇게 첨가해서 이 체내에서 빨리 흡수가 되는 그 음료를 개발했다. 그래서 게이터를 돕는다는 그 의미에서 게토레이드라고 하는 그 이름이 붙었다. 게토레이드는 또 우리 한국의 라이선스가 되면서 게토레이로 또 등록이 되었다. 스포츠 음료 시장에서 게토레이는 광자 자리를 꼭 지키고 있다. 왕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다. 시장 조사의 사유로 모니터에 따르면 지난해 게토레이의 미국 시장의 그 점유율은 무려 64%나 되고 파워에이드는 14%에 그쳤다. 코카콜라가 2021년 인수한 바디아머의 점유율은 그 12%였다. 한편 그 한국 시장은 포카리 스웨트가 약 절반을 점유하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파워웨이드가 7월 개막하는 파리 올림픽을 또 기다리고 있다.
코카콜라가 올림픽 공식 후원사인 덕분에 파워웨이드도 공식 스포츠 음료로서 올림픽 마케팅 활동을 다채롭게 펼치기로 또 했다. 그 선수들이 기량을 겨루는 동안 스포츠 음료 브랜드들의 그 경쟁도 후끈 달아오를 것 같다. 예, 이 내용은 경제 칼럼니스트의 글쟁이 주식회사의 대표이기도 또 합니다. 앞으로 파리 올림픽이 이제 시작이 되면은 그 선수들이 많이 먹는 모습을, 음료수 많이 먹는 모습을 이제 그 TV에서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엄청난 투자를 한 스포츠 음료 회사들은 매출이 아주 많이 상승하면서 매출에 많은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또 봅니다. 올림픽에서의 그 스포츠 음료 판매 경쟁은 엄청난 그 경쟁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